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야훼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야훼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또 새날 주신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린 주 안에서 잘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다윗의 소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시편 기자가 일 절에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야훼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죄의 뿌리가 교만입니다. 교만, 교만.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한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지음을 받았는데, 사탄이 뱀에게 들어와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을 먼저 유혹한 게 아니라 하와를 유혹합니다. 그 이유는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서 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는 말씀을 들었는데, 하와는 그 나중에 남편을 통해서 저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그랬다고 하는 말을 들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의 자세가 결핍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하나님께 들은 사람하고 간접적으로 들은 사람하고 차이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귀는 아주 지혜로워서 우리 인간의 약점만 봅니다.
인간의 약점만 보고 어두운 면만 보고 문제만 보는 것이 마귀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어두운 생각은 마귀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는 분들은 내가 이미 속고 있는 거야, 마귀에. 사탄아 물러가라. 절대 긍정, 절대 감사합니다. 감사를 빼앗기면 다 뺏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뱀에게 들어가서 하와를 유혹합니다. 여기는 모든 거 다 먹지 말라 하더냐, 다 먹지 말라 하더냐, 부정적으로 물어봅니다. 아, 그런데 다 먹었었지만 저 선악과를 먹으면 죽을까 한다고 했습니다. 얼른 그 말을 받아서 정녕 죽으리라 그러지 죽을까 하노라가 아니거든요. 말씀을 변, 바꾸어 나오면, 변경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겨납니다. 아니다, 절대 안 죽는다. 먹으면 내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리라. 마귀가 인간을 타락시킬 때 집어넣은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리라. 인간의 창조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지 피조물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분 이미 피조물로서 자격을 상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을 듣고 성경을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같이 갔어요. 하와가 쳐다보니까 정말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하고 지혜롭게 하는 탐스러운 열매인지라 따서 먹고 옆에 있는 남편에도 주었더니 남편도 덜컥 받아 먹었어요. 남편은 그 먹다 걸려 그게 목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교만이라고 하는 죄에 갇혀서 삽니다. 모든 문제가 거기서 생겨납니다. 내가, 이게 교만입니다. 내가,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데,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모든 뜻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뭔지 알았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기를 원했던 다윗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일 편에 일 절에 보니까 야훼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다 다윗의 시편입니다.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로 서 있다고 하는 것은 겸손할 때 그 모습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왜 죄를 짓느냐? 하나님이 안 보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내가 라는 생각이 드니까 죄를 짓는 것입니다. 다윗 일 편에 딱 한번 큰 죄를 졌는데 그때는 내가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고 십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열 계명 중에 네 계명을 어겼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것을 탐내지 말라. 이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네 가지 죄를 한꺼번에 졌는데 왜? 그 순간 하나님이 없었어요. 내가 내가 저 여인을 취하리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인데 그 순간은 눈이 멀었어요. 죄를 질 때는 눈이 멉니다. 마귀가 역사합니다. 죄를 질 때는 우리가 가장 피곤하고 연약할 때 탁 들어옵니다. 왜? 다시 너무 지쳤어요. 밤낮 전쟁하고 또 전쟁하고 전쟁하고 또 전쟁하고. 전쟁의 터에 나가면 많은 용사들이 죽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고 피곤하고 힘들다 보니까 한참 전쟁 중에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성경에 보니까 이분이 그날 새벽기도를 안 드렸어요. 새벽기도 드리면 시험이 안 될 텐데 새벽기도를 그날 안 드린 거예요. 늦잠을 자고 오후에 일어나서 오후에 얼마나 자, 피곤했던지 오후까지 잠을 잤어요. 저녁 때가 돼서 일어나가지고 늘 기웃기웃거리는데 하필 또 보는 데서 목욕하고 있는 그 여인은 또 뭐예요? 마귀는 다 셋업을 해놓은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게끔 다 이렇게 함정을 파놨어요. 언제? 내가 제일 약할 때, 내가 기도가 부족하고 감사가 부족하고 아무것도 안 돼 섭섭한 마음이 들어오고 원망불평이 생겨나고 왜 날 알아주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올 때 마귀가 딱 함정을 파놓고 턱턱 그 함정에 잡아놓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때 그날 전쟁 중에 늦잠 자고 일어나서 남의 집 들여다보다가 웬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바라보고 덜컥 그만해, 귀신이 역사해가지고 그 여인을 취하고 남편을 죽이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것을 탐내지 말라, 한꺼번에 네 계명을 다 어겼습니다. 내가 왕인데 뭐 누가 나한테 뭐라 그랬냐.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죄인이요 할 때 거꾸로져서 통회자복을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처절한 그의 회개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울고 또 울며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이를 하나님이 치셔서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일생 동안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한 삶을 살길 바랍니다. 평생 이게 숙제예요. 평생, 평생. 교회를 오래 다니면 오래 다닐수록 교만이 더 깊어져요. 평신도 때보다는 안수집사, 서리집사 때 조금 목에 조금 힘이 들어가고, 안수집사 권사 때 조금 목을 이렇게 세우다가 장로점 기부스 하는 분들이 여기는 없지만 저쪽 가면 좀 있단 말이에요. 왜냐? 내가, 내가 누군데 내가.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잠언서 칠 장 이 절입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 보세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잠언 이십 장 사 절에 겸손과 야를 보상함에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히 하나님을 섬길 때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놓으신 것은, 겸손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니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한국에 와갖고 그 유재석하고 인터뷰를 하는 게 나왔는데, 자기 수입의 구십구 퍼센트를 다 사회 환원하겠다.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다, 다 내놓겠다. 자식들에게 물려줄 거 없으면, 아니면 자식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자기 돈 벌어서 살면 되는 거니까, 그 백조 넘게 막 벌어서 축복을 받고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그 빌 게이츠가 구십구 퍼센트를 도로 다 하나님 앞에 내놓겠다는 거예요. 구십구 퍼센트. 별 놀라지 않으시네. 뭐 백조 벌면 구십구 퍼센트 내놔도 일조나 남는데 뭐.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데 다 내놨어요. 그러니까 또 주시는 거예요. 겸손할 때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평생 믿고 의지하고 따라갈 예수님의 모습은, 성품은 온유와 겸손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면 마음이 평안해진다는 겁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속상하고 짜증이 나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그런 일이 생겨나서 내가 아직 교만해서 그래. 교만해서. 겸손한 사람 마음에는 평안함을 주십니다. 쉼을 주십니다. 여러분, 요즘 얼마나 사람들이 마음의 병이 많이 드는지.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에 많은지. 하루에 사십 명이에요. 하루에 사십 명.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세계 일 위입니다. 세계 일 위. 인구 비례로 말해도 세계 일 위예요. 자살률이 계속 제일 높아요. 저출산으로 아이를 셋 이상 낳아도 부족한 우리나라에 하루에 사십 명이면 거의 한 시간에 두 명 가까이 사람의 목숨을 끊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것도 교만이에요. 하나님 주신 생명을 자기가 왜 끊어? 더 잘 살아야지. 힘들다고 왜 포기합니까? 더 잘 살아야죠. 예수 잘 믿고 잘 살아야죠. 근데 뭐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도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 살아가는 힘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다윗의 한평생 소원이 있었습니다. 다윗 소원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 절 오 절입니다. 그가 야훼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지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야훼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성막을, 성전을 다 완성할 때까지 자기는 편하게 잠을 자지 않겠다. 평생 다윗의 평생 소원은 성전 건축입니다. 성전 건축을 소원한 다윗입니다. 역대상 이십 장 칠 절 보니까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마음이 있었으나 너무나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습니다. 성전은 이 왜 중요하냐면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모세가 올라가서 사십 일 금식하며 십계명을 받고 그 다음에 십계명을 받은 게 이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고요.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라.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 석장에 세세하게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 어떻게 성막을 지어서 성, 성막에는 성소, 지성소로 나누고 성소에는 중간에 향단이 있고 진설병 상이 있고 입구에는 물두멍이 있고 안에는 법궤가 있고 잘 설명을 해서 성막을 짓도록 명령하십니다. 왜 성막이 중요해? 이 성막이 성전이 됐고 성전이 무너진 다음 회당이 됐고 이 회당은 오늘날 교회가 된 것입니다. 왜 교회가 중요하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 우리 신앙생활에 한평생 중심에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보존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 살아가는 동안 교회를 잘 선택해야 돼요. 교회를 잘못해서 이단 교회에 빠지면 정말 그 삶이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이단 교회의 특징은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고 인간을 섬기게 합니다. 교주가 보혜사 성령이라 그러기도 하고 자기를 섬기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요즘 한참 매스컴에서 문제 삼고 있는 통일교, 그것은 문선명의 자기가 재림주라 그러고 지금 그 영을 부인인 한학자가 물려받아갖고 본인이 홀리 마더, 거룩한 엄마라 그럽니다. 사람입니다. 그도 병들어 죽습니다. 신천지 이만희도 지금 병들어 결국은 죽을 것입니다. 다 우리나라 이단 계보 뿌리에서 나왔습니다. 통일교나 신천지나 다 같은 줄기에서 나왔어요. 인간의 교만이 인간을 하나님으로 만들었고 내가 내가 해서 인간의 왕국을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오직 주님만 높이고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하늘으로서 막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평생 소원이 교회 건축인데, 성전 건축인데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아들에게 유언합니다. 넌 꼭 성전을 완성해야 된다. 그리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것을 다 준-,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해 줍니다. 야, 그러면 성전 건축하기가 얼마나 좋아요. 아버지가 다 준비해 놨으니까 덮어덕 치면 되지. 역사상 이십 장 팔 절에 야훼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 위대한 다윗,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존경받는 임금인 다윗이 그렇게 원하던 성전 건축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무, 너무 많은 피를 흘렸다. 여러분, 일생을 살아가면서 손에 피를 묻히지 말기 바랍니다. 손에 피를 묻힌다는 것은 남을 해꾸지하는 거예요. 물론 다윗은 전쟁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지만은 자기 장수, 장군도 우리아도 죽게 만들었지만은 요즘은 얼마나 유튜브나 문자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살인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유명한 연예인들이 그, 그 문자 유튜브 올라온 거 보고 자살을 많이 합니다. 너무 괴로워가지고 있기도 없는 말을 막 만들어갖고 막 물고 뜯으니까 그게 다 살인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를 믿고 나서 피를 흘리면 안 됩니다. 근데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위로해주고 치료해주고, 성경 그 어디에도 남을 비판하고 남에게 상처를 입히라는 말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성경과 반대되는 일을 해서 남을 물고 뜯고 비판하고 거짓 뉴스를 옮기고 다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해야 됩니다. 왜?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배드리는 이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바로 작은 교회들이 돼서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교회 머리가 되시고 우리 예수님의 몸이, 몸이 되어서 우리 하나가 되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와 축복입니다. 여의도순복음교회가 불광동에서 이제 천막교회를 시작해서 지금 나와 있는 사진은 한참 천막교회가 부흥해서 늘 크고 늘 큰 사진이고, 원래 처음에는 그 최철 목사의 브로크 담 지은 담벽에 이렇게 천막 한 칸 내서 시작한 교회가 계속 천막을 확장해갖고 천구백오십팔 년에서 육십일 년까지 폭발적인 부흥을 이뤘고, 다섯 명에서 오백 명이 되니까 그 다음에 서대문으로 와서 서대문에서 교회를 짓고 계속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부흥하니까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서 다시 여의도로 이사를 왔습니다. 교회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복 주시고 또 복 주시고 또 복 주셔서 오늘날 여의도순복음교회가 이게 세계 최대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민족을 복음으로 섬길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왜냐? 성전을 지을 때 여러분이 옥합을 깨뜨리고 헌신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충성했기 때문에 복에 복에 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한창 공부하고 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달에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워싱턴 순복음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이 사표를 내고 교회를 떠나셔서 성도들이 다 흩어지고 지금 우리 목자 이런 양처럼 되는데요. 목사님 공부하러 오신 건 알지만 주말에만 내려오셔서 말씀만 좀 전해주세요.
제가 너무 그 교회를 잘합니다. 거기에서 교육 목사로 좀 있었는데 얼마나 목사님을 힘들게 하는지, 사사건건 목사님을 물고 뜯어서 목사님이 견디다 못해 사십 일 금식하시고 사표 내고 나가셨어요. 그 목사님을 쫓아내고 나서는 또 목사가 없이 성도들 다 흩어지니까 또 사람 찾다가 또 절 오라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교회를 가야 되겠습니까? 그 교회는 누가 가도 견디지 못하는 그런 교회인데 가야 되겠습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가라. 가서 교회를 지어라. 아직 미국 이민교회가 교회를 짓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당시 모든 천구백팔십 년대에요. 미국 이민교회는 미국 교회의 오후만 빌려서 매달 그 월세를 내고 오후에 몇 시간 썼습니다. 보통 이민교회 예배가 오후 한 시에 들어가고 거기서 한 서너 시간 예배 드리고 친교하고 끝나요. 그래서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교회를 렌트해가지고 미국 교회를 빌려 쓰는 것이 대부분 이민교회인데 교회를 짓는다는 것은 불가능입니다. 하나님 명령, 가서 교회를 지어라. 가서 그리고 주의 종을 너무 물고 뜨고 쫓은 그런 전력 있는 교회니까 올바른 목자상을 세워서 앞으로 주의 종을 위해 기도하는 교회로 만들어라. 조용기 목사한테 보고를 드렸더니 아이고, 교회가 지금 무너지게 생겼어요. 가서 교회를 좀 세우라고. 그래서 제가 가서 첫 설교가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서 교회 건축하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예배 끝나자마자 그게 창립 멤버가 저 좀 봅시다 이렇게 갔더니만, 아, 목사님이 젊으셔갖고, 그때가 서른 살이니까 젊었죠. 젊으셔가지고 아, 미국 물정도 모르시고 그러신데 교회 건축한다 그러면 다 도망갑니다. 목사님, 교회 건축은 나중에 한참 후에 교회가 부흥한 다음 그때는 생각해 보십시오. 어, 교회를 건축한다는데 하겠다는데 당장 그날로 그냥 창립 멤버가 와서 강력하게 반대를 합니다. 일주일 동안 또 기도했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짓되 일천 명을 수용하는 교회를 지어라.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또 갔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기도하는데 일천 명을 수용하는 교회를 지어라 그랬습니다. 아멘. 아까 그 사람은 음, 막 앉아가지고 제가 이 아침에 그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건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서 육 년 후에 여의도순복음교회를 준공을 하고, 첫, 첫, 첫 삽을 뜰 때고요, 교회를 준공하고 이제 이 교회가 하나님의 가운데 지어져서 천구백구십일 년은 조영희 목사를 모시고 저기 헌당 예배 드릴 때 모습입니다. 그때 한참 젊었네요. 젊었어요. <laughs> 우리 목사님도 젊으시고 구십일 년도니까 삼십사 년 전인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아름답게 짓게 만들어 주시고 전날 출석한 교인이 천 명이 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교회를 짓는 성도를 사랑하십니다. 예, 여러분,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손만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에 해를 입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어떤 경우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해치고 분열시키고 교회를 상처 입히는 자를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고 섬겨야 됩니다. 한 마음, 한 마음 되어 섬겨야 됩니다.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정말 뜨겁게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믿지 않는 영혼을 주님께 인도해서 하나님의 영혼을 돌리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평생 신앙생활을 오면서 교회를 사랑한 성도치고 교회 사랑한 교회 재직들, 장로님, 권사님, 안수사님 치고 그 자손들이 복을 받지 않은 분을 본 적이 없어요. 교회를 사랑하면 복을 주세요. 그러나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고 어려움을 갖다 주는 사람은 하나님이 꼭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번뿐인 인생 살아갈 때 기쁜 감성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부흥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천에 드러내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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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가슴에 손 얹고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하오니 주여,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신 봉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라면 앞장서 섬기며 헌신하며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히 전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열심히 충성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영광에서 내 일생을 바쳐 충성 헌신 봉사하여 하늘나라 큰 상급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은 떠나갈지어다. 몸 마음의 상처 고통 괴로움은 떠나갈지어다. 평안함이 임할지어다.
모든 질병은 묶음을 떠나가라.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가라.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은 떠나가라. 고혈압, 당뇨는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복을 받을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주님 영광 존귀 홀로 받으시고 오늘 예물드린 손길에도 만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다윗과 같이 항상 겸손하기를 힘쓰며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위해, 재직들 위해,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